반갑습니다. 저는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거솔이라고 합니다. 아이들은 보통 거솔쌤이라고 하죠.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가 수학을 전공하고 메가스터디에서 또 강의를 하고 대치동에서도 강의를 제가 했었어요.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결론은 뭐냐면, 아니 아이들이 엄청난 많은 노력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학이 성적이 안 나오는 걸 많이 봤어요. 어째서 저렇게 수학 성적이 안 오를까? 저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함께 애들하고 함께 하면서 제가 참 너무나 안타깝고 속이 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하면 어떨까. 제가 또 그래도 많은 학생들 또 성과 뭐 투자 대비 많은 성과가 나오는 학생도 있고 투자 대비 안 나오는 학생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그러는 걸 보면서 제가 많은 이제 한마디로 해서 임상 노하우 아니겠습니까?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또 많이 좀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과 또 혹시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하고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자, 제가 하나씩 하나씩 영상을 올려볼게요. 오늘은 이제 첫날이니까 인사만 하고, 또 혹시 여러분이 뭐 수학에 대해서 고민이 되거나 수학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힘드시는 부분이 있으면 저에게 물어보시면 저도 뭐 제가 아는 건 대답을 해주고 제가 모르는 거는 여러 선생님들하고 의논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도움이 돼드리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자, 여러분, 자, 다음에 또 뵐까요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